알았어. 아이, 미안해. 알았어. 나 갈게. 더 이상 말 걸지 않을 테니까 말 걸지 마. 저문으로는 나가는 게 아닌 것 같고. 어? 우물을 조사한다. 어? 그 냄새가 굉장히 기분 나쁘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상한 기계를 조사한다. 나중에. 왠지 지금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혼날 것 같다. 열쇠가 있어야 되고. 아, 미안. 미안해. 표지판 목에 때려서 미안해. 미개척지. 자, 그럼 도감을 한번 확인해보자. 녹색 슬라임. 아, 점액괴물 학살자 이런 것도 있네요. 짜잔. 아, 전투! 넌 이미 졌어. 복부강타. 아, 휴식하고 올걸. 지금이라도 가서 휴식하고 올까? 몬스터들 다시 다 재살아나려나? 그래도 얘네가 먼저 3명이 먼저 공격하니까 오버킬. 이렇게 될 줄 알았지? 야따! 이거 야따 뭐지? 누가 맨날 하는 야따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일로 가야 될까? 절로 가야 될까? 저건 왠지 강력할 것 같잖아. 남쪽 길로 쫓아버렸으니까 남쪽으로 가보자. 전투다. 그냥 도망쳐. 뭐야? 아, 레벨 1이잖아. 뭘 도망쳐. 신속 과충 복부강타 따세. 가르기가 뭐지? 가르기 막 효과 이런 거는 어디서 볼 수 있지? 신속 증가. 자, 한 번 더 써야 힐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바위 투척은 근데 상관없이 잼 날리고. 오, 안돼. 치명 터져서 얘 죽겠는데? 집중의 일격. 과충전을 40이나 소모. 아, 이거 소모해가지고 더 큰 피해를 주는 약간 이런 패턴이구나. 신속. 아, 죽어버렸네. 이거 힐해야 되는데 자꾸. 위협 제거 완료.
전율의 철권, 자연의 혜택. 왠지 자연의 혜택 쓸만할 것 같다. 길이 어디일까? 슬라임 이제 체력이 나온다. 그나마 많이 막았다. 아니, 잡았다 이건가? 잽! 아, 이게 살아? 복부강타. 아, 레벨업하면 마나가 다 찬다. 오, 나이스. 체력도 다 찼죠. 그러면 요대로 복부강타. 따세! 과충전. 오케이. 위협 제거 완료. 아유, 과충전이 18밖에 안 차는구나. 걸리는. 게리슨이 한 40 정도 많이 차는 것 같네. 메인 퀘스트야. 그렇지. 덤벼! 가르기를 적용하여 대상이 3턴 동안 받는, 아, 가르기가 땅! 이러면 받는 물리피해, 아, 복부강타로 물리피해가 증가해서 죽고, 신속 일격. 점점 더 쉬워지네. One shot one kill 보너스. 많이 다쳤으면 좋겠군. 황무지 관문 떠난다. 메인 퀘스트가 이거겠죠? 이상한 야영지. 야영지를 조사한다. 회피 비율이 증가하면, 아, 너무 <laughs> 너무 빨리 넘어갔어. 얘는 기술이 뭘까? 전투 능력 말고 기술? 과충전이 더 빠르게 누적되며 과충전량이 더 큽니다. 함정을 피해 회피하는 돌진으로 효과가 지속된 동안 전투를 개시하면 게리슨에게 대규모 신속 강화 효과가 추가됩니다. 오케이. 치유력이 10% 증가합니다. 파티의 체력을 일정량 회복합니다. 좋아. 아, 이거는 또 횟수가 안 차있네. 휴식을 해야 차는 건가? 숲 한가운데 바리게이트가? 누군가 여기 있어. 그래, 경계하면서 움직여야 해. 쭈쭈 쭈쭈쭈. 경계를 어떻게 하는데? 그냥 가는 거지. 몸 하나 믿고 가는 거지. 돈.
돈 야영지다. 최근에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 분명 오래 지나진 않은 것 같아. 도적 그린비어드가 머물렀나? 매복이다! 매복이야! 어? 전령복? 뭐야? 장갑절단기부터 부셔야 되나? 아, 무조건 걸려있네. 아, 은신. <gasps> 그러면 돌 던지는 게 낫지 않나? 아닌가? 따네. 나왔다. 중독. 틱당 오관통. <gasps> 이거 뭐야? 미쳤네? 장갑절단기 왜 저거 안 뜨지? 이걸 눌러야 되나? 아닌데? 전령 보크부터 잘라야 되나? 아까 쟤 안 죽던데. 아군이 피해를 받을 때마다 피해받은 아군의 체력이 3 치유, 3밖에 치유 안 돼? 그럼 뭐야? 치파 써야 될 것 같은데. 쓰자 쓰자. 죽겠다 죽겠다. 아, 얘도 중독이잖아. 전율의 철권 쓰려면 한 번만 더 잼 날리고 쓰자. 절단기? 와씨, 절단기 너무 강력하다. 그래, 쪼개기 한번 쓸까? 쪼개기! 아, 잠깐만. 틱. 오, 아, 오케이. 그냥 계속 틱 오네. 중첩이라고 더 달고 이런 건 없나 보네. 됐어. 전율의 철권. 죽어. 아, 쪼개기 하지 말고 신속의 일격으로 날리고. 아, 괜히 철권을. 너무 아프. 구강 다 치고. 오, 전율의 철권 엄청나다. 그거라면 기꺼이 해주지. 아, 근데 독이 한 번에 다 걸리네. 게임이 끝나서. 아, 레벨업해서 상관없죠. 방패 후려치기, 난사, 분노의 파도 잠금해제, 편직칼, 피투성이, 태풍전차 궤도.
도저히 가지고 있던 편지에 인장이 있다. 중요한 물건이 분명해. 뭐라고 쓰여있어? 절반이 피에 물들어서 읽기 힘들어. 여기 외부인은 우리를 말하는 거겠지. 그리고 전철 기지에 대해 쓰여있고. 마을 대장장이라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왜 일이 복잡해질 것 같은 기분이 들까? 복잡하죠? 복잡해질 것 같은 기분이 아니고 복잡하죠? 그린비어드에게 피투성이 편지를 가져가십시오. 그래. 보물 상자다. 사이클론, 덧댄 가죽 조끼. 나가기 전에 템 정리 한번 할까요? 나가기 전에 사이클론! 여긴 아직 없네. 뭐야. 에? 에? 책 닦기 말고, 아, 다음 캐릭터는 RB로. 뭐가 다른 거지? 물방이 좀 더 올라가고 지구력이 올라간다. 방어력, 아, 추가 피해 증가. 아, 지구력이 체력이라서. 그럼 난 이걸 하겠어. 게리슨 편지칼. 아까 걔 거 뺏은 거구나. 출혈됨 좋네. 공격력은 떨어지지만 방어력, 지구력 상승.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 이거는 그냥 잡템인가? 제작 재료. 나중에 제작이군요. 보자 또. 일지. 보조 목표는 깼고. 폐허박쥐. 아직 체력은 안 나오나? 폐허 거미. 이제 거미도 체력 나온다. 기본 정보, 능력 이름, 능력치 세부 사항까지 하려면 죽인 수가 더 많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RS 클릭으로 미니맵. 아! 이건 아무것도 없고. 미니맵! 세상에. 여기 다시 들어가서 미니맵 보자.
이야기가 진행돼. 어? 아, 여기 미니맵이 없구나. 알았어. 어? 꿀팁 더 없나? 그래, 맵이 없을 리가 없었어. 내가 어딘지는 안 나오네. 근데 이게 어디야? 어쨌든 알았다. 죽어라 슬라임. 너희들이 끝이야? 잽! 슬라임 껌이죠? 빵! 가르게. 신속한 일격. 한 번 더 해볼래? 승리! 짠, 짠, 짠. 가자. 남부관문. 우선 떠나자. 다시 돌아가야 해. 아직은 탐험보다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와, 저건 뭐야? 무슨 검이야? 그런 걸 좀 채우던가 해야겠어.
Oh.
안녕하시오.
I believe we found the bandit you chased out of town.
얘기해볼까?
In his possession was a letter we were unable to fully decipher.
Right, <clears throat> let's have a look. Yeah, ink looks fresh.
고대 무기?
Says something about an ancient.
Anything else?
Anything else? 말 끊기 오졌죠?
Outsiders arriving at the island, likely to complicate things.
섬에 도착한 외부인들이 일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어. 아,
Outsiders? Does
Well, it's hard to make out entirely. But it speaks of the Iron Outpost, that can be sure.
What's that, and where is it?
Mightiest military fortification south of the snows.
스노우 남쪽에 있는 최강의 군사요새일세.
Long abandoned. But bandits have been going in and out a lot lately.
오랫동안 버려졌지만 최근에 도적단들이 자주 출몰하는 곳이지. 왜 그런지는 신만이 아시겠지.
Skies know why. Gate north of town is locked to keep people from wandering that way.
마을 북쪽 관문은 그쪽으로 사람들이 가지 못하도록 잠겨있네.
Here's the key.
여기 열쇠일세.
Well, you look likely to survive.
자네는 무사한 것 같네만 만약의 경우란 게 있으니까.
But just in case, I've got a fine weapon or two for sale here that may come in handy if the talking turns to fighting.
오! 호!
Some others around town have useful wares as well. You might ask around, see what you can find.
쓸만한 게 있는지 말이야.
If they answer your knock, yep, welcome.
뭐야? 그건 그 다음 뭐야? 그건 그 다음 뭐야? 업그레이드는 뭔데? 물건 살펴보기. 톱니칼보다 더 좋네? 아, 근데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싼데?
어? 기본서 이런 걸 오히려 사야 되는데. 소모품. 그렇지 않나? 대장장이 기본서 이런 걸 사야 되지 않나?
Interrupting my work. Who are you?
판매? 왜 이렇게
Yeah, well, that's all.
엄청나게 엄청나게 쓰레기구만. 자, 연금술사씨.
북부 관문을 지나간다고 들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만큼 지겨운 놈들은 아닐지 모르겠어. 이 약병을 받아.
오! 소생 부활약병이군.
Something interesting?
그렇게 어려워? 업그레이드는 뭐지? 무슨 업그레이드지? 내가 돈이 없으니까 알지를 못하네. 주요 원소. 아 그래, 이런 걸 사야 돼. 사자.
Yes?
Yes. Never mind.
Goodbye.
Goodbye. 이것도 사야겠다. 대장장이.
Yep, welcome.
모두는 없나? 아 이건가? 모든 아이템? 대장장이 기본서 산다.
You're back.
You're back.
And well, that's all.
아, 이 사람 설마 나한테 삔또 상했어? 아 미안해. 마법 부려서 미안해. 이거 아 그냥 떠날걸. 그냥 떠날걸. 미안해. 북부 관문의 열쇠를 사용한다. 문을 열었고요. 잠깐만, 아까 아 이거 한번 쉬었다 갈까? 쉬었다 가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
What do you need?
여관에서
What'll it be?
헉! 왜 이렇게 비싸졌어? 18골드야. 물건 살펴보기. 아 음식도 있구나. 아 이건 그건가? 물고기?
What'll it be?
땡. 아라무스가 자랑스러워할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잠깐만 밖에 나가 있을게요. 조금 쉬도록 해. 너는 어때? 잠은 자기나 해? 천만에. 걱정할 필요는 없어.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건 여관은 안전하다는 거야. 칼리브리토는 내 곁에서 떠나지 않을 거야. 안 그래? 한숨 자자고. 알겠어? 좋아. 내가 걱정하는 건 내가 아니야. 너라고 바보야. 너라고 게리슨. 게리슨이 바보. 아 표지판 미안해.
오, 뭐야? 엄청 셀 것 같은데? 무서워. 약간 쫄보죠? 아, 일로 더 못 가. 어어, 불안한데. 싸워야겠지. 예이. 콤보? 콤보는 뭐지? 도망치지 않은 걸 후회할걸? 잽! 신속한 일격! 복강! 복부 강탈한 뜻! 오, 체력 치명타인 건가? 4444444. 세상에. 4로만 때린다고? 엄청난 친구네. 복부강타! 따생! 분파? 아, 모든 적. 집중의 일격 땅. 집중한다. 집중했죠? 치유의 파도. 치유 한번 하고. 전율의 철권. 오씨, 너무 많이 때리잖아. 몇 대를 때리는 거야. 히, 히. 체력 회복하고. 따생. 웨이브 완료. 하나 더 있어 그러면? 웨이브가, 아, 그래서 콤보야? 아, 그러면 과충전을 쓰지 말걸. 이걸 생각 못했네. 탕탕탕탕탕탕. 도적들은 연타를 많이 하네. 중독은 안돼. 독강, 복부 강탈한 뜻. 아, 얘도 그럼 과충전 쳐야 돼. 잽. 분파는 안되고. 쪼개기? 쪼개기 가자. 아니, 오! 미쳤네. 전체 힐 없나? 출혈. 걸렸다, 출혈. 흐노로글보. 아군이 피해를 받아, 피해를 받은 아군이 체력 섬치. 매우 빠름, 빠름, 매우 빠름. 난사. 아, 난사도 있구나. 치유의 파도. 죽겠다, 죽겠어.
잽으로 우선 한 명 처리하고 출혈됨으로 안 죽을 수가 있잖아요. 24체력. 신속한 일격. 아, 한 번 더 전체 공격? 이거 뭐지 근데? 받는 마법 피해가 10% 증가. 오케이. 제비! 좋고요. 이거 쪼개기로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지? 아! 자꾸 중독 걸려. 이거 미쳤네. 큰일 났는데? 아, 여기. 우와. 이런 것도 있네. 그럼 이걸 해야지. 신속한 일격. 출혈. 기계인데 출혈이나? 비전질병? 아, 이게 비전질병이야? 힐을 하자, 힐을. 끝나버려버렸어. 반지를 먹었다. 그리고 이거 뭘까? 모두 갖기. 오, 부싯돌. 폐허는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아. 군사시설처럼 보인다. 강철 전초기지에 오래된 기착자가 분명해. 기착지? 그 말은 근처에 전초기지가 있단 말이지. 찾아봐야 할까? 그게 현재 가장 중요한 일은 아닌 것 같다. 그래, 우린 뭘 해야 하지? 강력한 유물을 파냈습니다. 놀라는 말 중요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에 뛰어난 반지면 게리슨을 주자. 게리슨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반지. 그래, 너 너무 약해. 아, 여기 입장이야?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야 되나? 전투! 거미는 개껌. 박쥐도 개껌. 복부강타! 신속한 일격! 기절. 언제나 똑같지? 띵. 일반 부품. 모두 가짜. 숲의 고리 좋아. 숲은 왠지 얘 거 같잖아. 추가 피해 신속 아니네. 걸리 줄까? 아라무스의 유산이잖아. 핫. 아, 저기 느낌표가 떠있구나. 쉽게 끝나겠어. 어, 뭐야. 하지만 신속 증가? 가르기. 신속한 일격. 잽. 때리고 치고 잽. 오, 치명 오져버리기. 치고. 아, 독. 저건 팔틱 갑자기 나나? 안 다네. 아까는 왜 독이 갑자기 뻑 달았지? 18인가 달던데. 이해할 수가 없죠? 이 플랫폼은 한수의 외곽에서 비슷하게 생긴 장치를 보지 않았었나? 쓸모없어 보이는군. 오. 아! 설마 포탈 같은 건가? 다시 열고 갈까? 잠깐 한번 열고 와보자. 저거 뭔가 만지거나 해봤었어야 됐는데, 씨. 아, 이거 너무 돌아오네. 그거 같잖아. 왠지 그러면 포탈 이런 거 아닐까? 아, 나 연금술 사건 줄 알고 안 만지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 만져 만져. 기계를 조사한다. 켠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켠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구나. 뭐야, 여기까지 왜 괜히 뛰어왔어? 헛수고 오져버린 거임. 아이언우드. 아, 그럼 뭐지? 아, 이거 저 퀘스트가 깨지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열리는 건가? 왠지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면은 포탈 같은데.
얘를 잡고, 아니야, 나 지금 체력이 없으니까 우선 몰래 돌아서 이걸 먹고, 아, 레벨업을 하고 가야 되나? 레벨업을 하고 가면, 아니야, 어차피 얘도 싸우네. 가자! 퀘스트 깨러 가자. 저렙이니까 메인 quest에 주력하는 게 더 훨씬 나을 것 같죠?